아, 비가 좀 왔었죠. 딱 가을 날씨가 지금 된 것 같아요. 겨울까지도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기본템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찍는 패션하울이죠. 저희 집 근처에 H&M 매장이 있어요. 구경 갔다가 네이비색, 아직 가격표가 그대로 붙어있는데 이런 네이비 색깔의 기본 스타일의 버튼 가디건이에요. 앞에 이렇게 버튼 쭉 달려있고 저는 좀 좋았던 거는 팔이 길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손등 정도 덮는 기장인 것 같아요. 엄청 저렴한 가디건이에요. 이만 구천구백 원이고 저는 이거 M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. 청바지에 이렇게 하나 입어주기 좋고 겨울에는 아우터 안에 입어주기 좋은 그런 기본 가디건. 그리고 H&M에서 이 맨투맨도 샀거든요. 그 맨투맨 종류가 되게 많았는데 그중에서 이게 좀 빈티지한 느낌이 들어서 샀거든요. 네이비 컬러인데 조금 어둡고 그리고 컬러가 약간 물 빠진 색깔 뭔지 아시나요? 물 여러 번 빨아서 물 빠진 듯한 그런 컬러거든요. 그래서 좀 빈티지한 느낌이 든다고 생각했어요. 얘도 미디움 사이즈고 저는 워낙 맨투맨, 후드 이런 거 좋아해서 그냥 기본 맨투맨 있으면 좀 그때그때 바로바로 사는 편입니다. 가을에 되게 은근히 좋아하는 스타일이 그 안에 반팔에 니트 조끼 입는 거 좋아하거든요. 밑에는 그냥 엄청 심플한 바지나 흰색 바지 같은 거 같이 입어주는 거. 이 안에는 어, 흰색이나 그레이 티셔츠 같이 입어서 매치해주면 예쁜 이런 니트 베스트예요. 어깨가 되게 넓어서 입었을 때 좀 반팔 떨어지는 팔라인까지 예뻐 보이는 그런 니트거든요. 꽤 도톰해요. 그래서 겨울까지도 저는 아우터 안에 입어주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고 기장은 적당한 크롭? 그래서 어디에나 좀 입어주기 좋은 그런 니트 베스트. 제가 맨투맨을 은근히 <laughs> 좋아해서 이것도 Verry you 쇼핑몰에서 산 맨투맨이고 컬러가 요 melange랑 그레이랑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있었는데 저는 좀 밝은 컬러고 싶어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엄청 기본 맨투맨이에요. 근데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좀 생각보다 좀 박시한 맨투맨이라서 제 기대보다는 조금 더 박시했는데 이건 아무 때나 입고 나가기 좋은 그런 맨투맨. 그냥 산책하거나 편하게 입을 때 입기 좋은 그런 맨투맨까지 이렇게 샀고요. 그리고 제가 옛날부터 나그랑 티를 되게 좋아했어요. 아직까지도 나, 나그랑 보면 엄청 막 되게 설레서 사는데 예전에 자주 들어갔던 쇼핑몰이에요. 여기는 드레스업이라고 진짜 진짜 오랜만에 들어갔다가 이런 좀 날랑날랑한 맨투맨 티셔츠가 있어서 샀고 얘는 엄청 박시하거든요. 엄청 박시한데 면이 되게 얇고 부드러워서 정말 집 앞에 친구가 왔다 했을 때 입기 좋은 그런 티셔츠? 실제로 집 앞에 친구가 왔을 때 입고 나갔었고 옷이 너무 편해서 방해받지 않는 그런 옷이에요. 어, 입었을 때 안 입은 것처럼 엄청 가벼운 그런 나그랑 티셔츠거든요.
이거랑 이제 네이비 컬러랑 같이 있어서 같이 구매를 했던 티셔츠입니다. 제가 되게 좋아하는, 애정하는 그런 옷이에요. 그리고 다음은 음, 최근에 좀 많이 입었는데 약간 가끔 이제 좀 뭔가 좀 트렌디한 스타일 입고 싶다 할 때 이제 블랙업을 좀 들어가는 편인데 의외로 거기에 이제 베이직한 아이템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조금 얇은 가디건이거든요. 그래서 여름쯤에도 좀 몇 번 입었던 기억이 있어요. 이제 에어컨 있을 때는 좀 추우니까 이거 입었었고 안에가 살짝 비치는 정도의 가디건이거든요. 그래서 여름에도 그렇게 덥지 않게 입었었고 최근에 좀 많이 입고 있는 가디건? 기본 버튼 가디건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되게 저한테 잘 맞아가지고 좀 따뜻한 색깔의 아이보리 약간 오트밀 색상이거든요. 그래서 브라운 느낌의 그런 실이 섞여 있어요. 그래서 가을에 딱 입기 좋은 그런 컬러거든요. 그래서 이 색깔이랑 이 초록색도 하나 샀거든요. 제가 은근히 이렇게 좀 쨍한 컬러를 좋아해서 가끔 이렇게 좀 파격적인 것도 같이 똑같은 디자인으로 그린 컬러랑 아이보리랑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. 그래서 얘는 그냥 단독으로 가끔 이제 기분 전환할 때 입어주기 좋아요. 귀여운 가디건. 그리고 바로 이 데님 자켓! 이것도 제가 이번에 새로 산 건데 사거리에서 광고판을 봤는데 그 브랜드 리 광고가 나오는 거예요. 근데 그 노윤서 배우님이 모델이었는데 데님 셋업을 입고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저렇게 입어야겠다 하고 바로 리 매장에 가서 똑같은 제품을 이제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광고에서 나온 그 느낌이 좀 덜 하더라고요. 남성 옷 있는 섹션으로 그냥 구경하다가 남자 자켓이 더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사게 됐고 이거는 제가 사이즈를 뭘 할까 이제 좀 입어보다가 한 미디움을 처음에 입어봤다가 좀 크게 입는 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라지 사이즈로 산 남, 남성용 자켓이고요. 제가 엄청 좋아하는 그 무드의 자켓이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 컬, 이 데님 컬러랑 여기 스티치 색깔 있잖아요. 색깔까지 너무 완벽하게 제가 딱 좋아하는 느낌이라서 이거를 딱 사서 너무 마음에 들게 요즘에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직도 자주 가는 자라. 자라 구경 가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의외로 생각 없이 갔을 때 마음에 드는 게 되게 많아요. 저는 이제 아이에프씨 몰을 주로 가는데 거기는 피팅룸도 되게 최신식으로 <laughs> 되어 있어서 또 한꺼번에 많이 입어볼 수 있고 이번에 갔을 때 좀 예쁜 게 있더라고요. 제가 보자마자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던 자켓인데 이 레더 자켓이거든요. 요거는 제가 진짜 딱 보자마자 너무 예쁜 거예요. 색깔이. 브라운 컬러를 좋아해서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딱 입어봤는데 핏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정말 기본 중에 기본 디자인이고 뭔가 막 어디에나 거슬리지 않게 입기 좋은 그런 스타일이어서 이거는 정말 보자마자 아, 바로 사야겠다 이 생각했었고 앞에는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고요. 저는 또 팔 길이가 긴 것도 되게 좋았고 사이즈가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엄청 추워지기 전까지 잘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레더 자켓. 그리고 치마도 하나 샀는데 근데 진짜 가끔가다 치마를 좀 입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. 그럴 때 좀 입고 싶어서 이런 플리츠 스커트를 샀고요. 이거는 안에 바지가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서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스커트? 엄청 짧지도 않고 그냥 딱 적당한 그냥 기본 미니스커트 기장 느낌. 그래서 얘도 low-rise예요. 많이 배꼽 밑으로 내려서 입는 스커트고 제가 그레이 스커트를 예전부터 사고 싶었거든요. 마음에 드는 거를 계속 발견을 못하다가 딱 자라에서 바로 구매를 했던 스커트고요. 그리고 바지도 하나 구매했습니다. 자라에서 산 바지는 실패한 적이 없거든요. 그 정도로 이제 자라 바지들이 되게 괜찮은데 이것도 제가 되게 마음에 드는 수준의 low-rise 팬츠예요. 미디가 엄청 짧거든요. 이것도 배꼽 되게 밑으로 내려서 입을 수 있는 엄청 미디 짧은 low-rise 팬츠고 저는 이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? 이런 중청 느낌? 그냥 니트랑 딱 입기 좋은 스타일이잖아요. 그리고 엄청 밝은 진보다는 좀 분위기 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샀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거를 아직 못 입고 있는데 길이가 너무 길어서 좀 잘라야 돼요. 여기까지 바지를 이렇게 샀습니다. 이건 사실 제가 좀 오래전에 산 가방인데 한 두 달 전에 샀나? 근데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것도 자라에서 샀던 가방이에요. 귀엽죠? 색깔이랑 이 소재가 딱 제가 찾던 느낌의 가방이었어요. 자라는 뭔가 트렌디한 아이템들이 그냥 바로바로 나와주니까 저는 그래서 좀 자라를 많이 쇼핑을 하러 가는 것도 있고 되게 찾고 있었던 디자인이었는데 이거는 더 엄청 열심히 들고 다녔던 귀여운 가방. 그리고 저는 자라에서 신발도 좀 가끔 사는 편이거든요. 운동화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는데 한철 신기 딱 좋은 정도? 특히 흰 운동화는 금방 더러워지니까 좀 한철 신고 너무 더럽다 싶으면 그냥 버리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번에도 흰색 운동화 자라에서 하나 구매했습니다. 요 흰색 운동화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사실 자주 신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런 스타일 신발이 많이 나왔더라고요, 이번에. 매장에 가서 좀 이것저것 신어보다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리고 발도 되게 편하고 그래서 샀고 저는 약간 발등이 좀 길어 보이고 예뻐 보여서 신발까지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높지 않아요. 높은 걸 잘 못 신어서 좋은 정도의 굽. 음. 그리고 헤어 액세서리. 층이 지금 아직도 머리에 많이 남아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는 그래서 반묶음을 좀 자주 하는데 반묶음 했을 때 그 뒤에 이렇게 그 작은 집게 같은 거? 이렇게 꽂아주면 예쁘더라고요. 지하철역에 <laughs> 지하철역에 가면은 볼 수 있는 그 액세서리 판매점 있잖아요. 레드아이인가? 거기에서 저는 은근히 쇼핑을 자주 하는데 거기서 산 요 두 개 집게 되게 최근에 샀어요. 사실 이런 스타일을 좀 찾고 있었거든요. 이렇게 은색깔의 어떤 좀 시크한 느낌의 액세서리를 해야겠다. 그래서 그냥 제가 보자마자 아, 이거 사야겠다 하고 샀던 거고, 이거는 이런 컬러를 좋아해요. 약간 블루? 제가 은근히 파란색을 좋아해서 좀 오묘한 좀 옥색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핫, 나비 모양의 집게도 하나 샀습니다. 좀 두 개 번갈아 가면서 해주기 좋을 것 같아서 음, 반묶음을 요즘에 좀 즐겨서 하고 있고 편하게 쓸만한 집게도 샀어요. 이거는 베리유에서 산 거고 이거는 제가 한 사천 원 주고 샀거든요. 쇼핑몰에서. 요거랑 이제 아이보리 컬러랑 두 개 같이 샀고, 이게 좀 큰 집게라서 저처럼 좀 머리가 어느 정도 길다 하시면 요거, 요 정도 사이즈가 딱 저는 괜찮은 것 같고, 요까지 이렇게 헤어 액세서리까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여기까지고요. 오늘 와주신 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, 다음 영상도 꼭 보러 와주세요. 안녕!